이해하죠? 자, 끝나갑니다. 30분 넘었고 여러분들 곧 집에 갈 타이밍이 오니까 빠르게 수업하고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 뒤에 있는 시계는 3분 느립니다.
아,
지금 12시 다 됐어요. 자, 연립방정식 프린트 7번부터 보겠습니다. 말했지만 얘도 시험 문제 비슷하게 나옵니다. 이게 뭐야? 자, 얘를 그럼 x의 범위부터 구하자. X의 범위는 양변에다가 1씩 빼가지고 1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근데 <clears throat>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7 마이너스 3x의 범위란 말이야. 그럼 뭐부터 하냐? 마이너스 3을 곱해요. 그럼 마이너스 3x. 그러면 부등호의 모양은 어떻게 돼? 음수를 곱했으니까 반대로 바뀌겠죠. 자, 마이너스 3을 곱하니까 6이 되겠죠. 그 다음에 7 마이너스 3x니까 이제 뭐한다? 더하기 7을 합니다. 7 마이너스 3x는 여기는 4, 여기는 뭐야? 13이 되겠죠. 뭐 다시 고쳐주시면 여기가 4, 여기가 13, 4 더하기 13 아니네, 4의 3배네. 12 빼기 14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습니다. 다음 이 12번 질문한 사람? 12번 이유는?
이게
이거를 모르는 건 아닐 것 같은데 내 느낌상.
네. 근데 이 36을 곱했거든요.
잠깐만. 그래서 맞는데? 분명히 부호 실수겠지.
네.
36
근데 부호가 바뀌어요.
뭐야, 부호는 안 바뀌고요. 36 곱해요. 그러면 뭐야 얘는? 3이니까 여기서 틀렸겠지, 여기서. 아니야? 36을 곱하면 얘는 뭐야?
15,
15x 마이너스
마이너스
26.
21이고 빼기 얘는 40x 플러스 16이겠죠?
플러스 16.
여기서 틀린 거 아니야? <clears throat> 틀리는 거 항상 똑같죠. 똑같아. 다 정리하면 답 나와. 이거는 더 설명할 거 없어요.
네.
<clears throat> 자, 다음
20.
20번.
이게 뭐야?
오!
어떻게 지수로 어떻게?
누구인가?
어, 계속 저것만 해.
질문 누구지? 잘 보세요. 얘랑 하나 더 있죠. 얘 정답률 몇이야?
55.
50. 자, 얘 3이고 3y가 아니잖아. 9y잖아. 그러면 고칠게요. 얘 3x 플러스 3y고요. 27은 3의 3승이고 9y는 3의 2승의 y니까 3의 2y가 되겠죠? 그러면 3의 3 더하기 2y 이렇게 되겠네. 이해돼요?
네.
응. 그러면 밑이 같으니까 얘네 둘이 서로 어떻다? 같다. 얘가 첫 번째. 자, 얘는 어떻게 될까? 아우, 나 이거 말할 수 있는 사람 있으면은
아, 그거.
3.
이거 말할 수 있으면은 완벽하죠. 완벽.
아니요?
그, 계산 속도인데.
얘가 제일 중요해. 말할 수 있다. 얘를요 이렇게 고칠 수 있습니다.
3.
아,
3의
잠깐.
여기 뒤에는요 3의 6승이에요. 참고로.
3 곱하기 3이 6.
이거 말할 수 있는 사람.
어, 아, 그 3에 마이너스 1승 곱하기.
응. 3의 마이너스 1승 곱하기. 그러면 3의 5승이잖아.
맞네. 어,
내가 강조를 좀 하죠. 얘는 보이게끔 할게요. 3의 7승은요 얘죠. 그 뒤는 얘죠.
네.
뭐가 같아? 3의 6승이 같네? 뭐라 쓴다고?
네. 마이너스
자, 뭐야?
2x.
근데 이건 왜 못해?
그니까.
아닌가요?
1? 에?
얘 3의 6승을 x라고 둬봐. 얘를 x라고 두라고.
아, 그,
2x?
그럼 2x잖아. 근데 3의 x가 뭐라고?
어,
3의 6승이라고.
아?
요거라고.
에? 2요?
네. 이거 이해돼?
아, 맞네.
이거 이해돼?
네.
어,
이게 왜 되냐고 내가 몇 번 하죠? 이게 이해가 되는 이유는 뭐, 아, 이렇게 하면 2x가 된다고 알잖아. 이미 알고 있잖아. 그죠?
네,
그 얘를 x라고 둬봐. 얘를 x라고 두면 이거 아니야?
네,
그럼 2x 아니야?
네.
네.
그럼 x가 요거라며. 요거라고.
아,
요거라고.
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이런 숫자를 다른 문자로 바꾸는 거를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요. 이거를 나중에 3-1에서 뭐라고 배우냐면 치환이라고 배웁니다. 문자를 다른 문자로 바꾸는 거를. 이 과정을 하면 바로 이게 돼요. 이게 돼야 돼. 이게 심해요. 하나만 더 해볼래요? 그럼 여러분 이것도 이해해야 돼요. 계산하면 안 되고요. 얘 뭘까?
2 제곱 2 2 제곱 곱하기 2의 4승 마이너스 2의 4승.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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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얘죠. 그럼 뭐야? 얘가 4잖아. 얘잖아. 몇이야?
2,
3 곱하기 2의 4제곱.
얘가 뭐야? 얘 16 곱하기 3이니까 48인가요? 그죠? 얘 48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의 6승 몇이야?
64.
64죠? 얘는 몇이야?
5, 5,
5,
나온다고.
5.
요거를 할 줄 알아요. 제발 이거 오답 하실 때 오답 뭐 아직 안 한 사람들 이런 거는 꼭 알고 가주세요. 결국에 잘하고 못하고는 이런 거에서 이제 구별되는 겁니다. 활용에서는 사실 구별이 안 돼. 활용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하다 보면 무조건 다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숫자적인 이제 숫자의 감각이라고 얘기하죠. 이런 것들을 이제 키워야 된다고. 활용을 키우는 게 아니라 이런 감각을 키우셔야 됩니다. 앞으로 활용은 여러분 아직 중1이니까 활용을 많이 보긴 할 텐데요. 이제 너네들이 이제 다음 분기가 되면은 3-1, 3-2 하면서 고등수학을 할 거 아니야. 2학년이 되면. 그럼 활용은 거의 안 나와. 솔직히 말하면. 활용은 굉장히 쉬워 또. 여러분 지금 하는 뭐 토끼거리, 거북이거리, 소금물, 거속시 이런 거 거의 안 나와요. 솔직히 얘기해서. 고등수학 넘어가면. 근데 어떤 것들이 많이 나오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 이런 거. 수적인 감각을 키우는 거. 그러니까 수학인 거예요. 활용은 수학이라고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거만 잘해주세요. 자, 어쨌든 하다 말았는데. 그래서 어쩌라고? 네. 2 곱하기 다시 쓸게요. 그래서 얘가 되는 거니까 무엇이 어떻게 써야 돼? 옆에다 쓰겠습니다. 2 곱하기 3의 6승에다가 바깥에 3의 x-y를 했더니 2 곱하기 3의 y승이 되었대요. 어차피 2는 지워질 거고요. 얘는 지수 법칙에 따라서 3의 6 더하기 x 빼기 y가 3의 y승이 되는 거네. 얘네들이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6 플러스 x 마이너스 y가 y다. 두 번째 식 1번과 2번을 뭐 하라고요? 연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우리는 활용을 안 할 수는 없죠. 아직 2학년 거를 하고 있으니까. 몇 번?
28번.
28. 자, 원래 여러분 마인드라면요, 얘가 정상적인 식이니까 아래식이 정상적인 식 있어가지고 같이 찾아서 연방해가지고 x, y 구한 다음에 a를 구하려고 했을 거예요. 근데 아래도 어때? 비정상이죠? 비정상이죠? 뭐 때문에 비정상인 거야 그러면?
2,
A 때문에 비정상이잖아? 그럼 a를 뭐 해줘야죠?
7.
지워줘야 돼. 어떻게 지울까?
얘 아래식에다가 두 배를 해요. 그러면 4x 플러스 2y 플러스 2a가 16이 되고요. 위의 식은 x 더하기 2a가 1이 되는 겁니다. 그럼 두 식을 이제 뭐 하면 돼?
빼요.
뺍니다. 빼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y 2a는 지워지죠?
쌤, 이거 첫 번째 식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a가 있는데.
그래, 네? x 마이너스 2a요? 그러면 빼면 안 되겠네? 더해야 되겠네? 두 개 더하면 죄송합니다.
어,
5x 플러스 2y가 17인 거죠?
17.
자, 얘식 나왔죠? 얘식 나왔네요. x 플러스 y가 1이라고 했으니까 두 개를 연방하면은 두 배 할게요. 2x, 2y, 2 <clears throat> 빼면 3x는 어? 분수 아니구나. 15가 나오네. x는 5고요. y는 마이너스 4라는 값이 나오겠네. 여기 값을 다 열로 대입해서 뭘 구한다? A를 구하면 됩니다. 대입하면 5 빼기 2a가 1인 거니까 a는 몇이다? 2라는 값이 나옵니다.
29번입니다.
29번 거의 끝났습니다. 잠깐만, 이거 활용이 없었어? 여기? 없었구나. 활용 문제가 없었죠?
네. 예, 좀 있었어요. 두 문제.
두 문제?
뭔데? 아, 아, 아.
평균.
자, 29번 보겠습니다. 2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mx 플러스 4y는 m 플러스 5. 근데 질문한 사람? 저기요?
29번. 이거 마지막에 저가.
자,
아.
이 식이랑 이 식이 연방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내가 아까 여기서 28번 하면서 힌트 줬죠? 그럼 얘랑 누구랑 연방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얘랑 연방해줘야 되겠죠. 선생님, 연방을 어떻게 해요? 문자부터 지저분한데. 정리해야지 뭐. 3x 플러스 2y 4 4x 마이너스 3y는 11이 되겠죠. 그러면 위에 거 3배, 아래 거 몇 배? 2배.
9x 플러스 6y가 12가 되고 아래 거 두 배 하니까 8x 마이너스 6y가 22가 되네요. 두 식을 뭐예요? 더해요? 더하면 어? 아, 나오구나. X는 2가 나오겠죠? X가 2가 되면은 y는 S 18이니까 y는 마이너스 1이겠네요. 자, 나왔습니다. 나왔으니까 뭐한다? 여기 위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범준아, 2분 주겠습니다. m값 구해주세요.
네?
응?
9.
9. 정답. 자, 30번 질문한 사람.
저요.
자, 얘네 둘의 해를 구했더니 x의 값은 y 값에 10을 더한 거에 뭐랑 같다? 2분의 1과 같다. 조금 더 정리할게요. 자, 어떻게 해야지? 얘 29번, 30번 거의 유사한 거야? 어떻게 해야 돼?
멀쩡한 거.
멀쩡한 거 두 개 갖고 옵니다. 얘랑 얘 두 개를 뭐한다? 연방한다. 대입법 하기 편하게 만들어놨네. 대입법을 시킬게요. 대입법 하면 3y 플러스 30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10이네요.
30.
넘어가면 2y는 마이너스 40이니까 왜 이렇게 커? Y는 마이너스 20이야? Y가 마이너스 20이 나오네요. 그러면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20 대 뭐야? 여기구나. 플러스 20. 그럼 x가 마이너스 5가 되겠네. 자, 두 개 나왔습니다. 유찬이.
네.
K.
K 2요.
K요 뭐야?
2.
아닙니다. 다시.
네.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0.
0 정답입니다. 자, 31번 질문한 사람. 자, 이렇게 했는데 C를 잘못 봤더니 뭐가 됐다고요? X는 0, Y는 1 됐대요. 긍정적으로 보자 했죠? C를 잘못 봤으니까 뭘 제대로 본 거야?
A랑 B.
A랑 B를 제대로 본 거죠. 그러면 요거 무시하고요. 위에 거에 대입하면요. 바로 나오네. B가 몇이라는 거야? 마이너스 5라는 값이 바로 나오겠죠? 다음에 두 번째 식이요. 바르게 풀면 3이랑 4가 나왔대요. 바르게 풀면 3이랑 4가 나왔다니까 여기 아래 C를 구할 수 있게 쉽게 만들어놨죠? 3하고 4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15 더하기 4C가 7이 되는 거니까 4C는요 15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8이 되겠죠? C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거. 자, 세 번째 거. 바르게 풀었다는 거 위에 것도 바르게 풀었다는 거니까 여기다가 3하고 4를 대입하면 되겠죠? 3A 더하기 4B가 마이너스 5래요. 자, 서우 A는? A는?
5.
A는 5 정답입니다. <coughs> 세개 더해서 정답은 1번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시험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금요일에 볼 거니까 지금 해당되는 프린트는 내가 활용을 빼고 드린 것 같습니다. 활용이 어딨어 여기?
활용 여기 평균 구하는
아니 그런데 거속시로 뭐 그런 거 없잖아 아무것도. 월요일날 되면은 이거 활용 위주로 문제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네?
거속시 18분 있어요.
있어요?
네.
그렇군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시험은 안 어려워. 앞으로 보는 시험이 점점 쉬워지고 있습니다. 요리서 순서 제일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면 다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공부를 꼼꼼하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험 잠깐만 꺼내주세요.
어.